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종목 티비입니다. 자, 해당 영상은 이제 십이월 구일 또 한 주 마무리하는 금요일 관심테마 브리핑이고, 자, 지금 시장은 뭐 좀 지속적으로 설명드리지만 어, 완전 거의 개별주 장세예요. 그래가지고 이런 좀 테마에 대해서 뭐 개별주 장세이지만 특성이 뭐가 됐든 장이 열리고 나면 뭐가 나오긴 나오거든요. 주도 테마든 뭐든 나오는데, 그렇다고 그냥 아 뭐 일반적인 테마들 안 봐둘 안 보면 되는 거 아니냐, 어차피 장 열리고 정해지니까 그러실 수도 있지만, 미리 좀 봐두는 거는 항상 그래도 최소한 아, 시장에서 지금 뭐가 좀 남아있고 움직일 여력이 있는 테마들 미리 조금 골라두고 골라두고, 그 다음에 또 어, 지수 계속 시장에서 이렇게 불안불안하니까 또 좋은 종목들 내려오기도 해요. 눌림 좀 공략해 볼 만한 그런 종목들도 생기고 있지 않나. 물론 이제 그거는 각자 좀 기준에 따라 다르겠지만, 자, 그래서 지금 이제 미국 선물은 오늘 뭐 보합이긴 한데 최근 계속 눈치 보죠. 그리고 아마 다음 주 에프오엠씨 요거까지는 좀 계속 눈치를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미국 선물은 그냥 무난하고, 그리고 유럽들도 다 비슷해요. 유럽도 계속 그냥 뭐 보합선 영 점 오 퍼센트, 일 퍼센트 그 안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모든 장세들이 좀 눈치 보고 있는, 그리고 이제 중국은 며칠 또 밀렸더니 오늘은 좀 정신 차리고, 야 그래도 우리 제로 코로나 그 정책 완화 폐지 거의 대부분 좀 큰 것들 거의 다 폐지를 했죠. 그래서 그런 내용 때문인지 오늘 좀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세계 증시가 지금 대다수는 눈치를 보고 있어요. 오늘 뭐 미증시가 어떻게 마무리될지 모르지만 이런 식으로 눈치를 보고 있고, 우리나라 같은 경우 오늘 이제 네마녀의 날 그런 거에 대해서 네마녀의 날도 이제 좀 오늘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좋진 않았지만 좀 무난했, 무난했다 라는 표현이 좀 맞을 것 같아요. 뭐 지수가 좀 밀리긴 했는데, 자, 그래서 지수가 사실 이 정도 지금 며칠 연속으로 좀 음봉이 나오다 보니까 하루 정도 좀 돌려줄 법 하지도 않, 하지 않나? 이 생각도 살짝 좀 들기는 하거든요. 지금 지수가 이제 요거는 뭐 양봉이라고 쳐도 일, 이, 삼, 사, 오, 오 일 동안 양, 음봉이고, 그리고 뭐 장기평, 이런 지지선, 그리고 뭐 물론 이제 지금 우리나라 지수도 또 미국 눈치를 보고 있는 거예요. 미국 시장, 그리고 시황에서 에프오엠씨 그 발표 좀 커다란 게 있고, 그 앞에 이제 피피아이, 요번 주에는 피피아이 있고 다음 주에 씨피아이 있고, 그 씨피아이 다음이 이제 에프오엠씨 있고, 그런 거를 이제 눈치 보니까 어, 일단 그런 부분들을 뭐 좀 체크를 해야 되지 않나.
자, 그래서 시장에서 지금 당장 엄청 좀 뚜렷한 테마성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금리 오 퍼센트 이상으로 올릴 것 같다. 지금 시황에서는 이런 거는 좀 계속 고려를 해둬야 되고, 내일 이제 좀 체크를 해야 되는 게 금투세겠죠. 우리나라는 금투세에 대해서 과연 좀 합의가 이루어지나. 그래서 금투세랑 좀 위에 상위 그런 것들은 아직 치고받고 하고 있는데 밑에 하위 카테고리들은 조금 합의를 이뤄서 도출해냈더라고요. 그래서 금투세가 과연 어떻게 될까? 오늘 뭐 장중에 그 찌라시성으로 갔다가 이제 금투세 좀 유예될 것 같다, 뭐 유예된다, 뭐 얘기가 있긴 있었는데 그게 이제 공식적으로 나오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그래서 그거는 내일 이제 데드라인이다 보니까 마지노선이다 보니까 어떻게 나오는지. 그리고 세계 경제는 분명히 좀 내년까지는 쉽지는 않을 거예요. 얘네들이 이제 바보도 아니고, 그리고 각 글로벌 기업들 계속 얘기 나오는 것들이 다 경제 침체, 경기 침체 이거에 대해서 미리 대비하는 그런 모습들이죠, 기업들. 그래가지고 뭐 내년 미국 침체 오 퍼센트 금리도 물가 잡기 힘들다. 그래서 오 퍼센트 금리도 물가 잡기 힘들다는 거는 조금 더 올려야 된다, 이런 얘기로 갖다가 치환해서 볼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계속 좀 분위기를 만들고 있고, 자, 금융위기 등 뭐 단기 충격 좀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, 내년 경기 침체, 그리고 금리 인상이 뭐 요번 달에 빅 스텝을 하더라도 다음 달 이월, 삼월 여기서도 뭐 영 점 이오 등 빅 스텝 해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사이까지는 좀 계속 고려를 해둬야 되는. 근데 이제 오 퍼센트, 육 퍼센트대 금리가 만만한 건 아니에요. 엄청 높은 거거든요. 생각보다 상당히 강해요. 그래가지고 그만큼 금리가 지금 무겁다라는 거, 그리고 이런 거는 당연히 모든 경제 기반에 다 데미지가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. 기업이든 서민 경제든 다 같이 좀 힘든 시장이 내년까지 이어지지 않을까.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지금 계속 좀 도태되거나 애초에 유동성이 계속 줄어들고 있고, 그런 게 이제 뭐 시장에서 떠나시는 분들이 늘어난다라는 거예요. 왜? 계속 매매를 해도 만만하지가 않거든. 특히 이제 우리는 세력주 뭐 이런 쪽을 매매하지만 좀 아무래도 이제 여러분들도 처음 주식 시작했을 때 수급주, 우량주, 아, 삼성전자 뭐 배당받고 그걸로 갖다 이제 뭐 한 달 용돈벌이 이런 거 생각하면서 매매를 시작하잖아요. 근데 그런 대기업 우량주들이 그냥 다 죽을 쓰고 있어요. 금리 인상부터 해가지고. 그러니까 버티고 버티다가 이거 뭐야, 삼성전자 팔만 원이대 사가지고 사실 이런 곳에서 팔만 원짜리가 막 반토막 날 줄 누가 알았겠어요, 이 당시에. 근데 그게 밀리면서 막 오만 원 와 있고 막 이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. 특히 이제 우량주 같은 경우에 뭐 이제 뭐 배당 노린다고도 하지만 일억 놓고 뭐 마이너스 한 삼천, 이천, 뭐 연봉 조금 안 되게 이런 식으로 다 마이너스 나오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, 그만큼 좀 어렵고 내년까지 계속 좀 시장에서 그 돛대 되시는 인원들이 나올 겁니다. 그리고 자연스럽게 유동성도 줄어들 거고, 그리고 그런 게 이제 악순환으로 돌아서 시장에 돈이 안 도니까 종목들 움직임이 좋지가 않아요. 뭐 조금 다들 투심이 안 좋아서 조금 뭐 수익 준다 싶으면 일단 챙기려고 하고, 그러면 종목들이 시원시원하게 못 가고 당연히 수익률 이런 것도 낮아질 수밖에 없고, 이런 순환 계속 좀 돌지 않을까. 물론 그렇게 하다가 또 어느 순간 시장이 또 기관 애인들이 아 이제 괜찮다 어 좀 하면서 막 또 돈 쓰고 하면은 우량주도 막 올리면서 뒤늦게 개인들은 또 다시 들어와요. 시장 떠났다가 어 요즘 주식시장 좋다며 내가 뭐 한 삼 년 전에 이 년 전에 좀 힘들어서 마이너스 뭐 하고서 떠났는데 어 지금 다시 그때 잃어봤던 거 복구해야겠다 하면서 또 디-, 들어오는 게 주식시장입니다. 그래서 항상 그런 사이클 뭐 똑같죠. 새옹지마처럼 좋을 땐 좋고 나쁠 땐 나쁘고, 대신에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미리 준비를 해두고 내가 나쁜 구간에서도 좀 길게 살아남을 수 있게 플랜을 좀 짜둬야 된다는 거예요. 지금 뻔히 힘들고 어려울 거 아는데 차라리 그냥 진짜 예수금 챙겨서 떠나 있던가, 아니면은 예수금 챙겨서 시장을 계속 보면서 내가 이 와중에 나쁘지 않은 포지션은 어디일까 계속 시장 체크하면서 여러분들 나쁘지 않은 포지션에서 좀 중장기 뭐 때려 박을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선정을 해두는 것도 뭐 자신의 기술이고, 어, 뭐 생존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개가 있습니다. 뭐 떠났다가 시장 좀 안정된다, 아니면은 뭐 한 일 년 정도 지나면은 그 정도면 이제 뭐 씨피아이 좀 잡히, 아니 뭐야, 인플레 좀 잡히고 한다 싶으면은 내가 슬쩍 들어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고. 자, 그래서 그런 거는 좀 각자 플랜에 대해서 생각을 해 두시고, 시장이 분명히 내년까지 계속 어려울 텐데, 어려울 확률이 정말 높은데, 그냥 무조건 모든 예수금 풀로 갖다 때려 박는 게 능사는 아니라는 거예요. 좀 살아남을 때는 살아남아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뭐 이제 중국 요런 거 뭐야 제로 코로나 정책 완화에 대해서 이제 이게 뭐 오늘은 좀 힘이 빠졌지만 또 자연스럽게 얘네들이 하루 이틀 있다가 또 순환 매로 갖다가 돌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보복 소비 쪽은 아직은 좀 눈은 두고 있고, 그래서 화장품 우량주들이 오늘 좀 밀리긴 했는데 수급 이탈이 뭐 엄청 세게 밀리고 그런 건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화장품 관련해서 뭐 연우도 오늘 얘네들은 근데 이제 저점 대비해서 또 많이 끌고 올라오기는 했습니다. 그래서 뭐 연우, 뭐 청담글로벌 이런 건 좀 스트레이트로 밀려있죠. 세아피엔씨도 좀 스트레이트로 밀린 모습이 있고, 자, 그래서 이런 뭐 화장품 관련 주들 그리고 뭐 금리 인사, 금투세, 금투세는 좀 우리나라에서 유예가 됐으면은 하지 않나. 안 그래도 투심 힘들 텐데 요거까지 된다면은 내년 정말 힘들 것 같아요. 정말. 자, 그래서 내일 데드라인이라고 하고 우리는 다음 주 씨피아이 금리 인상. 그래서 여기까지 지수가 좀 그냥 스멀스멀 눈치 보면서, 물론 그 전에 이제 피피아이 지표, 씨피아이 지표 이런 거 내용 결과에 따라서 좀 뭐 단기적으로 하루 이틀 또 반짝반짝 할 수는 있습니다. 왜? 그런 게 좋게 나오면은 금리 인상에 대해서 좀 이제 연준에서 어, 이거 금리 인상 좀 적게, 어, 조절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방향성도 뒤에 좀 더 예측을 할 수 있으니까, 그래서 이런 지표들을 미리 일단 체크를 하긴 해야 돼요. 그래서 이런 지표 결과랑 요 에프오엠씨 눈치를 좀 보는 장세가 이어지지 않을까. 자, 그 다음에 이제 아바타 같은 경우 뭐 중국, 중국에서 그 좀 흥행하고 있다라는 내용도 있죠. 그리고 오늘 중국에서 요 내용, 중국에서 예매 여섯 시간 만에 천만 장 티켓 고가 뭐 이런 얘기도 있기는 한데, 일단은 어, 감독 해가지고 내한을 오늘 들어오긴 들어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내일 좀 활동을 할지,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전 영상에서 이제 좀 재료에 대해서 생각해 볼 분들은 설명을 드렸, 생각해 볼 재료 관점들은 설명을 드렸고, 어, 아바타 근데 이제 관련주들이 조금 상태가 건강한 애들이 아니에요. 좀 아쉽게 엠디에스는 오늘 뭐 이제 이런 자리 돌파를 내일 좀 했으면은 매매를 하기 좋았을 텐데, 지금 시간에서 상한가를, 특히 얘는 이제 시간의 그 공시 이런 영향이 좀 있지 않을까. 그 다음에 이제 하인크코리아, 뭐 알로이스, 뭐 덱스터, 뭐 아이에이치큐 등등 관련해서 에프에스엔은 오늘 좀 아이알 담당하시는 분이 좀 오늘은 일을 안 하셨으면 했, 안 하셨으면 좋지 않았을까. 괜히 지금 잘 움직이고 얘 오늘 엄청 좋았거든요. 분봉도 여기까지 정말 좋았어요. 좀 탄탄하게. 그래서 얘가 그냥 곱게 죽지는 못할 거는 같은데, 장기평에다가 뭐 대금 좀 이렇게 붙이면서 오늘 좀 분봉도 강해가지고 곱게 죽지는 못할 것 같은데, 뭐 그거는 이제 일단 악재가 붙은 내용이라는 거는 생각해 두시고, 이런 아바타 관련주, 그리고 뭐 법조 요 정치 테마는 계속 핑퐁 핑퐁으로 하고 있죠. 그래서 뭐 유승민, 안철수 이런 식으로 갖다 좀 계속 활동도 하고 있고, 한동훈 관련은 이제 악재로 밀렸는데, 여기서 관심 테마에서도 이거 이음봉에서 그냥 뭐 한번 기술적 반등 요 정도로 좀 생각을 했는데, 오리콤은 좀 <laughs> 기하학적이더라고요. 저는 얘는 오늘 매매는 못했어요. 이음봉에다가 뭐 거래량 줄고 오일선에서 움직일 수도 있지 않나 싶기는 했는데, 어, 뭐 좀 그냥 강하게 움직여가지고 이거를 뭐 매매할 수 있는 근거는 그렇게 있진 않았던, 그냥 차트 관점이긴 했거든요.
그래서 얘네가 오늘 오르고, 이렇게 하면은 좀 재료에 대해서 얘네들은 아예 어느 정도 그 좀 차익 실현은 하고 나가지 않을까 그러면서 다시 이제 뭐 유승민 관련주 대신정보통신이 요 자리에서 또 요런 자리 돌파하면서 지금 시간에 조금 움직이는 모습이 있는데, 여당이든 야당이든 그 법 내용에 따라서 계속 움직이는 부분들, 그런 거는 좀 추적을 하면서 체크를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사법 리스크 이런 거 키워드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하면서 정치 테마를 매매하실 분은. 자, 그리고 애플페이는 이제 좀 또 많이 밀리긴 했죠. 물론 이제 메인 재료는 좀 사라졌어요. 메인 재료는 사라졌는데 얘가 혹시라도 이런 뭐 만 이천 원 아니면 장기이평 이런 주변에서 이제 애플페이 출시 이슈가 남다 보니까 뭐 이런 곳에서 그런 거 출시로 갔다가 뭐 하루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좀 반짝 하나 그 정도 대신에 얘네는 메인으로 갖다 무게감 있게 하기는 이제 좀 그렇습니다. 왜? 기술적인 반등, 그리고 거래량, 거래대금 이런 것들, 즉 얘네들이 해먹을 만큼은 해먹기는 했어요. 이제 그냥 단순하게 그런 관점으로 좀 접근을 고민해 볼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애플페이가 이제 출시가 뭐 아마 십이월 요번 달, 빠르면 요번 달에 나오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뭐 좀 delay 되더라도 다음 달에 나온다고 하죠. 그 정도를 묶어서 요 애플페이 관련 주들 혹시 뭐 시장에서 만들어 주는지 볼 수 있을 것 같고, 자, 요거 키워드는 오늘 뭐 붙이긴 했는데 조금 아쉽게 왜 하필 파이브지 종목에 <laughs> 붙여줬는지 조금 아쉽기는 해요. 좀 괜찮은 세력주에 붙여주지 좀 아쉬운. 그 다음에 이제 아프리카도 이런 거 트위치 이슈 다음 주 다 보니까 대신에 얘는 이제 지수, 수급 이런 거랑 좀 같이 엮이는 종목이라는 거. 그래도 최근 지수 대비해서는 조금 선방을 해주고 있죠. 이런 거 때문에 미리 움직이는 건지. 자, 그리고 이제 중고차 시장에 대해서 양산 출고센터가 뭐 중고차 센터 건물 신축 이런 재료나 일월 중 시범 테스트 이런 게 좀 튀어나올 수 있다 보니까 오토엔이 또 오늘 뭐 좀 슬쩍 이런 거를 이제 돌파를 시도하더니 뭐 지수 따라서 움직이긴 하는데 아직은 좀 더 지켜볼 수 있지 않나. 자, 다음에 이제 우크라이나 종전 휴전 회담, 뭐 최근에는 이슈가 좀 밋밋하죠. 아무래도 확전 뭐 이야기 계속 나오고 뭐 러시아가 뭐 핵 쏠 수도 있다 라고 하는데 핵은 사실 쏠 거면 진작 쏘지 않았을까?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측면에서, 미국에서도 그거에 대해서 아, 우리가 니네 본토 공격하라고 뭐 무기 지원해 준 건 없다, 어, 지키고 막 이런 거 정도이지 본토 타격할 정도의 무기를 지원을 해준 적은 없다, 이런 식으로 갖다가 언급을 하고, 그래서 확전에 대해서는 좀 경계를 하는 모습이고, 우크라이나 측에서 그걸 이제 좀 개조를 해서 쏜 것 같더라고요, 보니까.
자, 그래서 이제 뭐 그런 내용들에 있다 보니까 좀 재건주들이 살짝 좀 힘이 빠지는데, 재건은 좀 많이 밀린다 싶으면 얘네는 어차피 회전, 회담, 휴전 오긴 와요. 그거는 무조건 오긴 와요. 내년이든 해가지고 오긴 올 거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좀 과하게 밀린다 싶으면 이런 구간들은 한번 좀 폭 넓게 볼 수 있지 않나. 그래서 재건이랑 뭐 모듈 관련해서 그런 것들 엮이는지. 자, 다음에 이제 뭐 네옴시티도 그렇고, 뭐 여기도 사실 그냥 종목들을 지금 눌림 공략하실 분들은 어느 정도 종목들을 좀 추려놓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저도 뭐 인디에프, 한미, 코오롱, 그다음에 뭐 이제 유신 요 정도, 그다음에 아무래도 쟤네가 좀 가장 메인이긴 하죠. 뭐 수소 같은 것들도 지금 이번에 수소법 뭐 나온다고 하는데 수소는 계속 좀 메인을 못하는 느낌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철도 이런 거 방산 얘는 수급이 좀 있기는 한데 요즘 뭐 지수 영향 때문인지 힘이 쭉 빠지는. 아, 그래도 결국 눌림에서 공략할 만한 거는 네옴이랑 메타 요거 두 개 정도는 뭐가 됐든 조금 분산이라도 건드려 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리고 에스엠 같은 경우 오늘 갑자기 좀 투매가 나왔죠. 대신 에스엠은 내년 일월 좀 콘서트 혹은 라이크 기획 계약이 일단 조기 종료가 됐고, 그거에 대해서 씨제이 뭐 혹은 또 카카오가 붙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, 일단은 매각, 인수합병 요런 재료도 좀 살아있기는 해요. 그래서 아바타 쪽이랑은 조금은 멀어진 것 같은데, 그래도 에스엠 시리즈 오늘 가격이 또 싸진 거는 뒤에 뭐 콘서트 이런 거 일억 엮이면은 또 매력적으로 움직일 수도 있지 않나. 그러면서 일단은 뭐 이십일선 요 주변에서 움직임 좀 버텨주는지 차트 측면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제 원전도 의향서, 그 다음 뭐 연내 우선 협상자 이런 게 있기는 한데, 어, 지금 좀 그냥 뭐 눌림을 보자면은 사실 뭐 그냥 이런 round figure 요 정도 말고서는 차트상 얘네들이 막 새롭게 좀 튀어 올라와 가지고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지지저항이 그렇게 좀 매력적인, 매력적으로 좀 딱 세팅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은 좀 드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쪽은 좀 당, 당일 뭐 이슈 튀어나오거나 아니면 갑자기 뭐 좀 지수 밀리면서 투매가 나오면은 그런 자리를 좀 노려볼까 고민 중이고, 적극적으로 매매할 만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지금 테마 자체가. 자, 그리고 메타버스는 애플 좀 delay, 요게 이제 테마군에 엄청 큰 악재로 좀 작용을 하긴 했는데, 그래도 메타는 삼성 있고 구글 있고 씨이에스는 뭐 메인이라고 하기는 좀 그래요. 씨이에스에서 메타가 예상이 될 뿐이지, 아무래도 이제 좀 시장의 트렌드, 잘 나가는 그런 트렌드들, 그거를 계속 씨이에스에서 어필을 하긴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대기업들이 메타버스 아이템 계속 개발을 하면서 내년에 이제 출시를 한다고 하고, 그런 트렌드에 대해서 좀 미리 뭐 공개하고 그런 자리가 되지 않을까 싶은 건데, 일단은 애플도 뭐가 됐든 출시를 안 한다는 아닙니다. 그리고서 저것도 찌라시이기 때문에 저래놓고 뭐 내년 상반기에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애플부터 해가지고 메타버스 관련 이슈들은 뭐 시장에서 오늘, 그리고 뉴프렉스가 이제 좀 그 애플 delay로 갖다 확 밀렸다가 수급이 이탈 사모펀드 이렇게 시원하게 팔고 좀 다시 사네요. 이런 거. 그러면서 뭐 이제 선이, 나무 시, 나무가 이런 것들 수급 계속 이어지나. 그 다음에 이제 세력주 애들은 좀 많이 밀리긴 했는데 얘네는 또 밀리면은 매력적인 자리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엠피 맥스트 어차피 메타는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요 부분은 일단은 지켜줄 가능성이 높거든요. 지수가 막 정말로 급격하게 투매가 나오거나 그런 게 아니면은 요 구간은 크게 밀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신화인터텍도 좀 다시 내려오고, 덱스터는 오늘 그 아바타 투 요쪽 엮으면서 다른 메타 애들 대비해서는 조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시간에도 강하고, 그리고 덱스터 움직이면은 또 그거가 역으로 갔다가 메타 애들도 같이 움직일 수도 있는. 자, 그래서 이런 메타버스, 그 다음에 이제 거의 개별주들이죠. 오늘 라인게임즈 상장 이런 걸로 뭐 지금 대유 움직이긴 했는데, 요것도 사실 좀 애매한 게 재료 측면에서는 지금 당장 상장을 한다는 게 아니에요. 내용을 보면은 상장 추진의 투자 부각인데, 이게 주관사를 선정한 뒤 얼어붙은 시장 상황이 풀리는 대로 상장 절차에 착수한다요. 근데 이 얼어붙은 시장이 어, 지금 당장 풀릴 그런 시장이 아니죠. 최소한 몇 달, 음, 길어지면은 이제 내년 말 뭐 이렇게까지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얘를 뭐 오늘 갑자기 좀 대금 뭐 천억 붙으면서 움직이긴 했는데, 뭐 장기평 돌파했으니까 뭐 이런 것은 뭐 이제 차트 관점 그런 걸로 볼 수는 있지만 시간에도 이미 좀 뜬 모습이고 이런 게 있어요. 그 다음에 뭐 오늘 이차전지 관련해서 뭐 유에스티, 씨비아이도 뭐 나스닥 상장 뭐 자회사 얘는 십구 일 나스닥 상장 어, 또 바로 갑자기 좀 붙이네요. 그 다음에 요거랑 이제 인콘, 인콘도 오늘 새벽 중에 뭐 좀 나오지 않을까. 어제 악재 없이 좀 투매 과하게 나오더니 오늘 또 쑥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이 있고, 자, 그래서 이런 개별주들 유승민, 핑거스토리, SAMG엔터 이런 거 이제 신규 상장주죠. 핑거스토리는 웹툰, 소설 뭐 이런 거 좀 엮여 있고, 시총은 엄청 가벼워요. 뭐 시총이 팔백억밖에 안 되길래, 안 되고, SAMG엔터도 곱게 오늘 죽진 않은, 이렇게 하면서 이런 어제 저점 부근에서 또 막 시원하게 시원하게 또 땡겨 올리고서 그래서 얘가 지금 시장에서 이런 개별주들, 그 다음에 혹시라도 뭐 또 보복소비, 뭐 아니면은 이제 뭐 인텔, 씨이오 뭐 이런 거 만나면서 또 매각 이슈 붙이는지 등등이 있기는 한데, 사실 뭔가 좀 콕 집어서 테마성 보기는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이런 양지사는 종목이 좀 비중 베팅하기는 쉽진 않은데, 종목 특성이 어 얘가 뭐 이제 세력 그 뭐야 엮여 있었죠. 엮이는, 엮여 있기는 한데 그 이후에도 그냥 움직임이 엄청 좋아요. 저점 깨고 반등 나오고, 저점 깨고 또 반등 나오고, 그래서 얘는 또 눌리고 하면은 한번 또 슬쩍 볼 수 있지 않나. 그 다음에 이제 은행 관련 주들 금리 인상. 자, 그래서 지금 시장이 엄청 잡스럽습니다. 뭐 그 와중에 이제 또 이, 요 리튬 애들은 시원하게 밀릴 것 같더니 또 버텨요. 안 밀리고. 지금 시장이 좀 짬뽕 복잡한데, 아, 이렇게 좀 폭 넓게 다양하게 좀 볼 수밖에 없지 않나. 그리고 좀 적극적인 비중보다는 지금은 조금 눈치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어, 쉽지 않은 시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, 어, 날마다 좀 무게감 있게 종목 상승하는 게 거의 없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무상증자 테마 오죽하면은 얘네들이 움직이겠어요. 거래대금 사천억, 실리콘투 얘네 외에도 모아데이터랑 노터스 뭐 등등 무상증자 테마 그런 애들이 좀 계속 움직이죠. 그래서 요런 애들이 움직인다라는 것 자체가 시장이 지금 뭔가 좀 괜찮은 상태가 아니라는 겁니다. 그리고 괜찮은 상태가 아니라는 거는 당연히 난이도랑 연계가 되는 거고, 거래대금이 얘네만 지금 사천억, 천억, 천팔백억이고 좀 잡스러운 애들 오늘 뭐 하더라도 천억이에요. 천억이 안 돼요. 시장 자체에 대금이 좀 안 돌죠. 그래가지고 그런 거 꼭 고려하시면서, 지금 탄탄한 종목이 없어요. 정말 드물어요. 그리고 그런 거를 간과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시장 자체에 지금 유동성 엄청 낮아졌고 탄탄한 종목이 없고, 움직이더라도 대금이 부족하거나 뭐 아니면은 재료가 없거나 그런 식으로 갖다가 움직이기 때문에 그 시장의 분위기에 대해서 내가 머리로 알았으면은 이제 매매 응용을 해야 돼요. 대금을 줄이던가 아니면 지금 매매를 좀 사려야겠다. 내가 뭐 진짜 매매를 좀 괜찮게 지금 나쁘지 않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은, 내가 실력이 뭐 탄탄하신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내가 조금 난이도 느껴지는 것 같아. 그 느껴지면은 피해야죠. 아니면은 사려야죠. 대금 줄이고 비중 줄이고, 아니면은 이런 시장은 그냥 공부만 하던가. 뭐 물론 이제 이게 쉽진 않아요. 매매 중독이라는 게 있고 날마다 또 시장 매매하고 싶고 어려워도 뭔가 그냥 계속 들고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 겁니다. 특히 손실 처음에 좀 크게 보고 하면은 그 생각 때문에 많이 힘들죠. 내가 지금 많이 손해를 봤고 시장이 어려운 건 아는데 복구를 해야 된다라는 그 심리가 더 크다 보니까 계속 매매를 하는데, 어려운 시장이라는 거를 인지를 하시면은 인정할 거 하고서 조금 일단 피해가는 게 좋아요. 어, 항상 드리는 말, 소나기 오는데 뻔히 오, 오고 있는데 굳이 나가서 내가 비 맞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. 지금 시장은 분명히 소나기가 와장창 오고 있는 뭐 장마 같은 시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장마가 어, 조금 길 것 같아요. 그냥 뭐 일, 이 주, 물론 그 와중에도 뭐 좀 많이 밀린다, 지수가 많이 밀린다 싶으면 뭔가 또 실적 시즌 오고 하면서 좀 단기 반등 만들어내고 하겠지만, 일단은 좀 계속 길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나. 자, 이 영상 항상 도움되셨으면 좋겠고, 내일 이제 또 금요일입니다. 자, 내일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